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돌아가니라. 아멘. 아, 우리가 지금 묵상하는 이 내용을 보면은 그 상황이 이렇게 반전되는 거 있죠. 반전이라는 것은 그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뒤집어지는 것이죠. 우리 인생 살다 보면은 인생의 묘미는 인생의 반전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뒤집어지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좋은 쪽으로 뒤집어지느냐, 안 좋은 쪽으로 뒤집어지느냐, 또는 좋은 쪽으로 안 좋은 쪽으로 뒤집어지고 뒤집어지다가 맨 마지막에 결론이 어떻게 뒤집어지는 쪽으로 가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좋은 일, 안 좋은 일 뭐 우리가 선택할 수도 없고 그렇게 우리 앞에 놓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마다 그 계속 뒤집어지고 뒤집어지는 반전의 역사 속에 마지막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의의 최후의 승리. 그런 모든 마지막 뒤집어지고 뒤집어지다가 좋은 쪽으로, 예, 그리고 천국으로 가는 것, 그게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한 대반전이에요. 그러니까 사소한 반전들이 어떤 때는 급하게 일어나는 반전을 급반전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다시 돌이킬 수 없는 반전을 대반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가능하다면 좋은 쪽으로 대반전이 일어나서 다시는 나쁜 쪽으로 거슬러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진짜 중요한 인생이에요.
우리 사소한 반전들은 끊임없이 있어요. 희로애락이라는 것도 우리 안에 감정에서 일어나는 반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인생이, 여러분 드라마를 봐도 연속극에도 보면은 끝날 때쯤 되면은 뭔 일이 하나 퍽퍽 터지잖아요. <laughs> 그 내일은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는 그게 반전이란 말이에요. 뒤집어지는 것들. 성경에도 지금 이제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반전, 반전, 갑자기 일어나는 급반전, 다시 돌아갈 수 없는 대반전. 그러니까 여러분 대반전이 일어나려면은 좋은 쪽으로 대반전이 일어나야 돼요. 만약에 나쁜 쪽으로 대반전이 돼서 좋은 쪽으로 다시 못 돌아오면 그 큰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인생의 기승전결 중에서 전, 그 전이 반전인데 끊임없이 우리 인생에 이런 반전이 있어요. 반전 또 반전. 그러나 갑자기 일어나는 급반전, 그보다 더 중요한 대반전. 대반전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인데 그 돌이킬 수 없는 것이 좋은 쪽이어야 되지 안 좋은 쪽이면 이게 큰일 나는 거예요. 마지막 대반전은 천국과 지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이 반전 속에서 급반전, 대반전 이런 것들을 여러분 사실은 묵상해야 돼요. 예? 드라마 속에서만 반전을 즐기지 말고 내 인생의 반전에 대해서 생각하셔야 돼요. 어느 쪽으로 이게 자꾸 뒤집어지고 뒤집어지다가 급하게 급반전도 있고 어, 돌이킬 수 없는 대반전도 있는데 그 마지막 대반전이 좋은 쪽이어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 여러분 생각 없이 살면 그냥 흘러가다가 나, 자주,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는 곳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제목을 뭐로 정했냐면 울어도 못하네 그랬어요. 오늘 찬송가 오백사십사 장하고 제목이 똑같아요. 왜 울어도 못하느냐 그러면 오늘 사울 왕이 대성통곡하는 장면이 나와요. 아니 그 악한 왕 사울이 왜 대성통곡을 했을까? 우리 앞에서부터 묵상한 대로 보면은 엔게디 굴 속에 급한 용변을 보러 들어갔는데 그 속에 <laughs> 다윗이 일행들이 숨어 있는 것도 모르고 이제 용변을 잘 마치고 나왔어요. 근데 그때 그 안에서는 다윗과 일행들이 이 절호의 기회 뭐예요? 이 사울을 죽이면 모든 게 다 끝나니까 죽입시다. <laughs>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기회입니다. 근데 다윗이 거기 안 넘어가는 거예요. 기름 부은 왕을 내가 죽일 수 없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도 손을 못 대게 하는 거예요. 이게 다윗의 훌륭한 점이죠. 자기 유리한 점으로 보면은 사울을 제거하는 것이지만 자기 유리한 대로 생각 안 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살려놓은 대신 왕에게 몰래 다가가지고 그 용변 보는 왕의 옷자락 끝을 잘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왕이 굴 밖으로 나가고 멀찍 있을 때 다윗이 뒤에서 소리를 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자기가 잘라놓은 왕의 옷자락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내가 당신 죽일 수도 있었는데 안 죽였다. 그리고 그 뒤에다 대고 자기의 진심을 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앞에서 호칭을 말하기를 내 주 왕이여, 기름 부으신 자여, 내 아버지여, 그렇게 호칭을 하면서 그 진심을 알게 된 사울이 오늘 십육 절 읽은 말씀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그 뭐예요? 진심을 전달한 거예요. 당신 죽일 수도 있는데 내가 안 죽였다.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기도 하지만 당신은 나의 왕이요, 기름 부으신 자요, 내 아버지요. 그래서 이 사울이 감동을 받았겠죠. 십육 절 둘째 줄 사울이 말하기를 내 아들 다윗아. 호칭이 달라졌어요. 앞에서는 이새의 아들 다윗이 그를 죽이려고 끊임없이 추적하는데 여기서는 갑자기 <laughs> 마음이 돌아선 거예요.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내 아들 다윗아. 얼마나 감격스러운 장면입니까? 그리고 이것이 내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대성통곡을 한 거예요. 그, 그 순간만큼은 진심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지금 앞에 죽이려고 죽이려고 계속 쫓아다니고 다윗은 얼마나 위험한 상황을 겪어냅니까? 근데 이게 지금 급반전이 된 거예요. 반전이 된 거예요. 예? 그 악한 왕 사울이 울면서 울면서 칭하기를 내 아들아. 사위니까 아들이긴 하죠. 그러면서 소리 높여 울었다, 대성통곡을 했어요. 그러면은 울었으면은 회개의 눈물일까요? 아니에요. 그래서 울어도 못하네 라고 하는 거예요. 요 순간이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 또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거예요. 변화됐어요? 안 변화됐어요. <laughs> 눈물이 변화시키는가요? 아니에요. 우는 거 중요하죠. 근데 오백사십사 장 여러분 잊어버리지 말라고. 오사사예요. 왜요? 한국 사람은 사자를 안 좋아하더라고요. 죽을 사자를. 근데 성경은 죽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죽어야 사니까. 그러니까 오사사가 뭐예요? 오, 죽고 또 죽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사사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백사십사 장에 울어도 못하네, 힘써도 못해, 참아도 못하네.
그런데 믿으면 되겠네. 그 무슨 말씀일까요? 믿음 없이 울어도 안 되는 거예요. 믿음 없이 운다고, 믿음 없이 힘쓴다고, 믿음 없이 찾는다고, 그거 믿음 없이 하는 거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변화가 없는 거예요. 물론 우는 거 중요하고 힘쓰는 거 중요하고 참는 거 중요해요. 그런데 그거는 믿음 없이 행하는 거는 잠시 일순간이지 그거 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믿으면 되겠네. 그러면 믿으면 뭐예요? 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하게 하실 때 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할 수 없는 것도 되게 하시면 되는 것이지, 내가 한다고 된다고요? 안 됩니다. 천만의 말씀. 운다고 되는 게 아니고 힘써서 되는 게 아니고 참아서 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 없이 우는 거, 믿음 없이 힘쓰는 거, 믿음 없이 참는 것 소용없다는 거예요. 진정한 변화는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 믿을 때 변화가 있는 거예요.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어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말이에요. 그 영생의 소망을 둘 때 우리가 변화되는 것이죠. 왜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그 결론이죠. 예수밖에 없어요. 여기 사울이 울었죠. 근데 울어도 안 되는 거예요. 울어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울 힘 참 안 돼요. 울어도 힘써도 참아도 울 힘 참 안 되는 거예요. 사 절이 결론이에요. 믿으면 되겠네. 믿으면 되는 거예요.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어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오백사십사 장 여러분 뜻없이 부르면 재미도 없고 별로 막 감동도 안 돼요. 그런데 그 뜻이 풀리면은 오백사십사 장은 복음의 핵심이라고 말이에요. 우리의 삶을 정황을 정확하게 찔러 놓은 거예요. 울 힘 참 안 된다 이 말이야. 울어도 힘써도 참아도 안 된다 이 말이야. 믿으면 되겠네. 그게 결론이에요. 그게 복음이에요. 우리 인생에 울어도 힘써도 참아도 이게 뭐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잖아요. 예수 없이 믿음 믿지도 않으면서 울으면 감, 순간 감동을 받은 것처럼 변화가 되는 것처럼 속이기도 하고 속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그거. 또 달라지지 않아요. 또, 또 옛날로 돌아가는 거라고. 대반전이 안 된다니까요. 급반전은 될 수 있어요. 울어도 힘써도 참아도 안 돼요. 인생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 오백사십사 장 오늘 다시 한번 불러보세요.
뜻을 생각하면서 불러보란 말이에요. 오백사십사 장은 정말 복음을 담아놓은 찬송이라고 말이에요. 우리의 상황이 울 힘참이라면 이것 가지고 안 된다. 그 우리 한계란 말이에요. 마지막 결론이 오백사십사 장 사 절이에요. 그게 결론이라고. 그걸 어디서 보여주면 오늘 이 사울이 소리 높여 울었는데 아, 이게 변화가 아니란 말이에요. 잠시 <laughs> 감동은 있어요. 급반전이죠. 그러나 대반전은 아니란 말이에요. 인생이 이런 반전 반전 급반전이 있어도요, 좋은 쪽으로 대반전이 이루어져야지 나쁜 쪽으로 대반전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여기서 사울이 변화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울어도 못합니다. 울어도 못하네. 인생은요, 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그가 말하는 거는 정말 은혜가 되는 말씀인데, 순간적으로 십칠 절 다윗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를 학대하였지만 너는 나를 선대하였으니. 당연하잖아요. 지금 그렇죠. 사울은 학대했지만 다윗은 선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똑같은 방식으로 살면 안 되죠. 세상 사람들은 똑같은 방식으로 살거나 한술 덧붙이는 거지. 더 악하게 대항하잖아요. 근데 우리 그렇게 살면 안 돼요. 학대하더라도 나도 학대하는 게 아니라 다윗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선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지 않으면 그렇게 못 살아요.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생각해 보시라고. 식구들이 왜 미워져요? 식구를 미워해야 될 대상이 아니잖아요. 부부가 또 부모와 자녀 간에, 또 우리 가까운 형제 간에 그렇게 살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왜 안 됩니까? 내 의지가 내 중심이고 내 이기적이고 내 죄 가운데는 아무리 힘써도 울어도 참아도 안 되는 거예요. 믿어야 되는데, 믿어야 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질 때 그때 변화가 나타나고 불쌍히 여겨지니까 지난 주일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신 마음 긍휼함 가운데 그가 그를 용서할 수도 있고, 불쌍함이 들 때 미움의 감정이 떠나는 것이고 그런 것이죠. 근데 여기에 보면 다윗은 그렇게 살았지만은 사울 왕은 그 강팍함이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십구 절 또 어, 십구 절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원수를 만나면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아니죠. 세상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상을 거슬러 살아가는 거예요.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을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그 뭐예요? 자기도 믿지 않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줘요. 이게 위선이란 말이에요.
자기도 믿지 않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 복 받기를 원한다? 이게 가증스러움이고 위선이란 말이에요. 세상은 이렇다고요. 믿지도 않는 걸 가지고 복을 빌어주는, 자기도 안 믿는 복을 남들한테 빌어준단 말이에요. 그 위선이죠. 다 이 지금 사울이 변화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믿어야 믿음으로 복을 빌어주는 게 그게 진심이지. 자기도 믿지 않는 하나님을 뭐 하나님이 너 복 주시기를 원한다고 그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여러분, 이 진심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본질이에요. 주님과의 바른 관계. 그러면서 또 이십 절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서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러니까 제대로 알고 있어요. 정말 그렇게 될까 봐 자기는 두려운 것이지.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진심은 알고 있는데 그, 그것을 어떻게 하든지 자기 의지대로 지금 그거를 저 사람, 저 다윗을 죽이면 자기 것을 지킬 수 있겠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맹세하라. 그 뭐예요? 자기 집안을 지켜줄 걸 맹세하라. 다윗은 이미 요나단에게도 맹세했고 지금 다윗에게도 맹세하는 거예요. 그 다윗은 진심이죠. 여러분, 이렇게 진심과 가증한 것, 위선이 차이 대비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건 바른 믿음 아니면요, 위선자가 되기 쉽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안에서 위선이 타 종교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아요. 왜? 자기도 안 믿으면서 믿는 척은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제대로 안 믿으면 다 믿는 척하는 위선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불교나 타 종교를 믿는 사람들보다 위선자가 되기가 훨씬 쉬워요. 이거 우리가 준엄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결론 오백사십사 장이에요. 울어도 못하네, 힘써도 못하네, 참아도 못하네. 우리 힘 참 안 돼요. 사 절이 결론입니다. 믿으면 되겠네. 여러분, 진짜 믿어야 돼요. 진심으로. 믿는 척 하지 마세요. 믿지도 않으면서 믿는 것처럼 착각하지도 말고 속지도 말란 말이에요. 진짜로 믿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귀한 믿음으로 여러분 온전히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